음, 아주 좋습니다. 초심으로 돌아간 기분. 이제 이것만 있으면 오케이. 그다음에 피시 패밀리, 피시 패밀리 여기 있었죠. 좋았어. 휴, 까먹을 뻔. 자, 제가 트레이서 잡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트레이서는 머리가 한 방이기 때문에 머리에다가 톡!
홍대 유튜브 구독 시 매일매일 유익하고 즐거운 콘텐츠를 볼 수.
<laughs> 아, 너무 행복해! 이 자식! 트레이서!
I believe I can fly.
아, 너무 행복해! <laughs> 어디? <laughs> I believe I can fly.
I believe I can fly.
응? 아, 너무 행복해!
I believe I can touch.
이렇게 하시면 여러분들도 트레이서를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. 또 온다. 트레이서 복수하러 온다. <laughs> 아, 너무 행복해! 아, 그래. 트레이서야, 나한테 오렴. <laughs> 그럴 수 있지. 호! 트레이서야, 나한테 오렴. 그래. 반갑다, 트레이서야. 어! 반갑다, 트레이서야. 그럴 순 없지! <laughs> I believe I can fly.
I believe I can fly.
<laughs> 아, 너무 행복하다요. <laughs> 어디? 그래. 어, 뭐야, 방금 떨어졌어?
I believe I can fly.
아, 잘가, 트레이서야. 성연아! 반갑다, 성연아. 통탁. <laughs> 성연아! <laughs> 아, 너무 행복해! 어?